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갓 지은 말씀 한끼 큐티 나눔 시간입니다. 오늘 말씀은 여호수아 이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. 아, 오늘 말씀에서 여호수아가 그 여리고 땅으로 두 명의 정탐꾼을 보내고 그 정탐꾼들은 기생 라합의 집에 머물면서 그곳을 정탐하고 마치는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. 일 절 말씀 보니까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싯딤에서 두 사람을 정탐꾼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그 땅과 여리고를 엿보라 하매 그들이 가서 라합이라 하는 기생의 집에 들어가 거기 유숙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. 어, 여호수아는 이미 본인이 그 모세와 함께 있을 때 정탐꾼의 역할을 감당했었죠. 그때 각 지파의 대표로서 한 명씩 뽑혀서 열두 명이 정탐꾼이 갔었는데 그 중에 열 명의 정탐꾼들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에 대해서 막 불평을 하고 저주받은 땅이라고 이야기했고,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그들은 우리의 밥이고 우리가 그 땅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. 하나님이 약속한 땅은 정말 좋은 땅입니다. 라는 고백을 했던 것을 알고 있어요. 그러나 그때 그 열 명의 정탐꾼들의 말을 듣고 많은 백성들이 요동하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모세를 원망했던 것을 알고 있죠. 그러다 보니까 이 여호수아는 많은 사람의 정탐꾼을 보내지 않고 은밀하게 두 사람의 정탐꾼을, 그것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알게 막 대표적으로 보낸 게 아니라 백성들도 모를 정도로 은밀하게 이 두 사람의 정탐꾼을 보냈습니다. 정탐꾼들이, 어, 거점으로 잡은 곳은 라합이라고 하는 기생의 집이에요. 어, 라합은 우리 표현에 기생이라고 되어 있지만 실제로는 뭐, 뭐 창녀, 뭐 몸을 파는 여자, 뭐 그렇게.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수시로 드나드는, 예, 그런 곳에 집이 있었어요. 그래서 사람들의 의심을 좀 덜 받을 수 있었겠죠. 그래서 그곳을 거점으로 삼아서 진행을 하는데 이 절에 보니까 어떤 사람이 여리고 왕에게 말하여 이르되, 근데 거기를 드나들던 다른 어떤 사람이 목격자가 있었던 거예요. 뭐 낯선 자들이 들어왔고, 어, 우리 땅을 정탐하러 온 이스라엘 자손 같다. 이렇게 여리고 왕에게 연락을 취하게 되는 거죠. 왕이 사람들을 보내서 라합에게 너희가 온 사람이 누구냐, 어떤 일이 있었냐 이렇게 물어봐요. 그때 이제 라합이 기지를 발휘해서 이 상황을 벗어나게 되고, 그리고 정탐꾼들을 잘 숨겨두고 그렇게 하죠. 그래서 여리고의 그 군사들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잡기 위해서, 쫓기 위해서 요단강 나루터까지 막 쫓아가고 성문은 닫히고 막 이런 상황들이 벌어지게 되죠.
어, 팔 절부터 보니까 라합이 왜 이런 일을 했냐, 왜 이렇게 목숨을 걸었냐 하는 내용들이 등장을 해요. 라합은 하나님께서 이 땅을 너희들의 손에 넘기신 것을 내가 안다. 우리는 가만히 있으면 분명히 너희들의 손에 멸망당할 것임을 알기 때문에, 하나님이 이 일을 하실 것을 알, 내가 믿기 때문에 나는 지금 너희에게 구원을 요청한다. 내가 너를 도와주었으니 너희도 우리 가족을, 나와 우리 가족들을 구원해달라. 죽이지 말아달라. 이런 요청을 하게 되죠. 그래서 정탐꾼들이 그렇게 하겠다. 네가 끝까지 이 비밀을 누설하지 않으면 어, 우리의 목숨으로 너의 목숨을 대신할 거다. 그러니까 반드시 너를 지켜주겠다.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죠. 이제 말씀 보면서 우리가 흔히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. 뭐 라합이 한 말이 거짓말 아니야? 하나님은 거짓말도 다 용인하시는 분이야? 뭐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데, 라합이 지금 이런 일을 했었던 건 뭐냐면, 그 정탐꾼들이 갔던 여리고 땅, 거기는 하나님이 이제 이스라엘 백성에게 붙여주시기로 한 땅이잖아요. 그래서 라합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땅을 넘기실 것을 알았기 때문에, 하나님이 크신 분이고 하나님이 일하실 것을 알았기 때문에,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 때문에 이 일들을 진행했죠. 신약 성경에도 라합이 믿음으로 그 일을 했고, 라합이 예수님의 족보 안에, 계보 안에 들어가는 내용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요즘 그 디피라는 그 드라마가 아주 인기인데, 사람들이 그 드라마를 보면서 안타깝게 생각하는 게 군대 안에 수많은 부조리 같은 것들, 근데 거기에 계급이란 이름으로 어떻게 반항하지 못하는 모습들이 많이 등장하잖아요. 우리가 오늘 말씀 묵상하면서도 이렇게 하나님의 눈을 좀 인정하면서 우리 안에 부조리한 것들, 옳지 못한 것들을 보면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고, 또 내가 그것을 바꿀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인지. 거기서 나오는 가장 무서운 대사가 그거잖아요. 당신들도 그 상황 가운데 침묵함으로 방관한 거다. 침묵함으로 당신들도 동조한 거다. 이런 메시지를 주잖아요. 우리가 그런 가증하고 악한, 어, 저 군대 있을 때는 그런 걸 막 악폐습이라고 했는데, 예, 그런 것들, 가증한 악폐습들, 그런 관행들 앞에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, 또 내가 할 수 있는 영역에서 침묵하지 않을 수 있는 힘, 지혜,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는 능력, 우리가 좀 그런 것들을 구하면서 오늘 살아가는 하루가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여러분 감사합니다. 오늘도 주님과 그렇게 동행하는 하루 되시기를 소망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